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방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씨제이 대한통운입니다.
씨제이 대한통운, 네.
네, 아, 이거는 택배입니다. 택배.
네, 물류, 네.
택배인데, 어, 이거 대단합니다. 택배를 이제는 택배가 없으면 못, 불가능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모든 것이 다 택배로, 어, 통하고 있죠. 어, 그래서 물건을 이제 나르고, 어, 나르고 싣고 트럭에다가 엄청난 큰 대형 트럭에다 싣고 이게 다 대한통운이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이제 그 택배, 에, 택배를 상하차하는 공간 가보면 물류센터가 있는데 물류센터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 물류 서비스를 이제는 좀 더, 어, 업그레이드해서 첨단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놀라운 게 씨제이 대한통운이 우리나라에서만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미국에서, 야, 미국, 미국에서 또 수상을 받았습니다. 상을 받았어요. 사, 상을. 첨단 물류 서비스 부문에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씨제이 로지스틱스 아메리카가, 아, 바로, 어, 바로 미국 정통 여기 매거진, 매거진 로지스틱스 매니지먼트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어, 로지스틱스 매니지먼트에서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유통 솔루션 부문, 그리고 부가가치 관리, 관리 이런 것들 제삼자 물류 분야에서 상을 받았거든요. 이거 엄청나게 첨단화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계속해서 알앤디를 통해서 연구개발을 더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아, 이런 것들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예전처럼 이제는 뭐 물론 물류창고 가보면요, 사람들이 많죠. 사람들이 아직도 시-, 어, 택배 상하차로 이제 직접 올리고 직접 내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이제 점점 사람들이 줄어드는 추세죠, 이제는. 왜냐하면 이제 로봇이라던가 에이아이, 기계, 이런 뭐 지게차, 지게차도 더 첨단화돼가지고 이런 것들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택배가 가면요, 뭐 큰 이 sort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쭉 돼 있으면요, sort가 있어서 뭐 큰 건 이쪽으로 빠지고 식품 이쪽으로 빠지고 뭐 작은 건 이쪽으로 빠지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분류하는. 옛날에 이제 사람이 일일이 막 그 다 식품 이쪽으로 빼고 뭐 잘 깨지기 쉬운 거 이쪽으로 빼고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이제 그 기계가 다 알아서 분류를 합니다. 분류를 하고 그 겉에 있는 마크 찍어가지고 바코드 찍고 이쪽으로 빼고 취급주의 막 다 빼고 하니까 사람이 줄어들어요. 이런 게 또 첨단 물류 서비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씨제이 대한통운이 바로 인건비 부담에서 또, 어, 또 굉장히 효율적으로 인건비를 줄여서 수익성을 높일 것이다, 아, 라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속 굉장히, 굉장히, 어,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어, 또 최근에 전자제품 배송에서 익일 배송 시대를 열었습니다. 아, 원래는 이제 삼, 사일이 걸렸어요. 전자제품 뭐 냉장고라던가 아니면은, 어, 가전제품 많죠. 어, 많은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에어컨도 이제 다음날 바로 오는 거예요. 어, 티비든 뭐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씨제이 대한통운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CJ대한통운 한번 차트 한번 보시면요. 이거 박스권이 길었습니다. 박스권이 길었는데 어, 박스권의 하단에 와 있어요. 하단에. 하단에 와 있기 때문에 좀 다시 좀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일 년 넘게 박스권을 유지하는데 박스권 하단이다. 이런 거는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가 어, 좀 어, 매력적인 포인트로 넘어섰다라는 기술적인 어, 지표와도 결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에서 올라설 가능성 어, 대두되고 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송범선의 시선 시간에는 CJ대한통운을 살펴봤습니다. 박스권에 머물러 있는 주가가 앞으로 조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만큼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